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줌바지니가 일하는 곳 소개를 살짝쿵 해드릴까 해요. 바쁜 출근길 아들과 항상 같이 나가고요. 아들은 유치원, 저는 댄스 수업하러 갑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! 이동해 보겠습니다. 고고! 제가 수업 나가는 곳은 차로 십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고요. 자, 출발해 볼게요. 근데 내 차가 여기 있네요. 차로 탑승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 잘 탑승했고요. 아들은 유치원 가고 저는 회원님 한 분이랑 같이 줌바 수업을 하러 갑니다. 자, 그럼 회원님 모시고 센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잠시 후에 만나요. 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에스휘트니스 건강제작소이고요. 여기는 헬스장입니다. 네이버에 에스휘트니스 건강제작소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. 부전역 사 번 출구 진흥프라자 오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수업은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. 어, 이런저런 행사도 많이 하고 있으니 많이들 찾아주세요. 자, 그럼 줌바지니 새로운 일터 들어가 볼까요? 고고! 짜잔! 자, 도착했고요. 일단 열 체크를 먼저 합니다. 삼십사 점 팔, 저체온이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인사를 하고 출석 체크를 합니다. 오늘 저 수업하러 왔어요. 출석 체크를 하고 출석 체크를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씨엑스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삼십 분 일찍 도착을 해요. 시간은 이렇고요. 가격표 있고요. 줌바지니 회원님이 계시면 푸짐한 선물이 나갈 거예요. 오시면 알려드려요.